동촌역이선화. 기차도 더위를 먹나 보다. 날 두고 행안이 지나쳐 간다. 커다란 동산을 끼고 돌면 좁다란 길목에는 키 작은 코스모스와 봉숭아 꽃물이 뚝뚝 떨어지고 고울리게 친구들이 고무줄놀이와 딱지치기 하며 놀던 그곳. 한낮의 태양처럼 눈에 아련거리고 빈자리 하나 없이 북적대며 한 폭의 그림으로 앉아있던 동촌역. 긴 목 쭉 내밀고 아득한 옛날에 어머니 품속 파고들듯 천량 피우며 줄줄이 모여들면 좋겠다.